아, 3세트에서. 와, 그럼 1등 올라갔네? 우리 2등으로 올라간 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안 되면 16강으로 가는 거야.
아, 조용 진짜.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아, 괜찮아. 그래봐. 딱 네가 봤을 때 거의 가깝잖아. 그러니까 쟤는 파워가 있으니까 더 빠져야 된다. 8대4야?
에?
8대4?
어. 에? 이 팀은 누구야?
응? 나도 한 팀이야 돼.
어.
세타들이 저런 거 하면 안 돼.
어. 세타 공격 본능을 좀 해야 하는데.
세타는 세타의 본연을 해야 되는데, 근데 저게 마지막이었다라면 가능해.
어.
근데 지금 뛰어야 될 뛰는 수잖아.
어.
근데 저럴 때 잘 쓰잖아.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저 형이 원래 세타가 아니라 어쩔 수가 없어.
그러니까
다들 이제, 아, 그냥 맞춰서 잘해야 돼. 탓만 안 하고 좀 분위기 좀 잘해야 하는데.
저런 거 그러니까 타자하면 안 되거든.
응.
원래 뭐든 화이팅이야, 화이팅. 그래야 게임이 팀워크가 살아나는 거야.
이 전판에 자꾸 그래가지고 내가 사실 이기라고 계속 그랬는데 서로 서로 가운데로 줘라. 왜 그러면 안 된다고.
몇 대 몇이야 지금?
네?
몇 대 몇이야?
지금요?
아, 게임 누가 이겨?
10대 5.
우리가 이겨?
예. 근데 은학이 형 보고 하나 좀 죽이라고 했어.
<laughs> 하지 말라고. 어? 자꾸 여기다 줘라 여기다 줘라 이러니까 수비가 뿌렁텅이 있더라고.
그럼 안 되지. 씨. 왜 와서 화이팅해도 시원시원하네.
그러니까 그래, 팀 킬 하지 말자고.
무적기로 안 돼. 더 못해. 그럼.
이제 이따가는 이제 화이팅 해줘야지.
응. 그래야지.
아이고 무너졌네.
무너졌네. 무너졌네.
응.
아, 다 올라간 거 아니야? 아, 여기 첫판이죠? 이겼어. 1승만 해도 돼.
이겼어. 아니 이겼다고.
지금 빠지신 거죠?
응.
여기서?
12대 5야.
근데 인철이네가 또 이겼잖아.
아 5라고 얘는.
아니, 첫 게임을 이겼어, 인철이네가.
아, 두 번째 게임을 이겼어. 아 거기 동감.
어.
우리도 이기면 되지.
아, 나이스다. 아, 나이스.
우리도 이기면 되지.
다 이겨야 돼. 어디랑 해야 돼?
동감.
동강이 어디야?
얘네 인철이네가 이긴대.
한 명밖에 안 했어요?
현민이 형 치트키네, 치트키야.
아, 첫 게임이에요?
야, 이따가?
우리
이렇게 하면
예?
이거 첫 게임이야.
이렇게 하면 할 말이 없어. 하기가 나오고 저기 뭐야, 김민재가
그래, 맞아.
고마워.
나오고 손흥민이 나오고.
그치, 그치.
두 번 이겼다며.
소민이 안 나와.
근데
소민 해트트릭 했어, 어제.
잘했어.
어찌됐든
진짜?
살림에 동아리 붙어서 해.
해트트릭 했어. 장난 아니었어. 날아다녔어.
그거 보고 자느라고 그거 보고 자느라고.
와, 진짜 끝내네. 지금 둘이 하고 있는 거.
아, 너무 잘한다.
대식이 형 위치가 너무 좋아.
아유, 아이고. 대식이 형 너무 잘한다.
대회야, 대회. 몇 대 몇이에요?
저는 제일 체질이거든.
그러니까 연습 한 번 안 하고 저렇게 잘해.
왜?
정찬, 에헤이.
저 친구 있다, 저 친구. 리틀 성탄 안녕.
리터리. <laughs>
내 신발보다 좋은 거.
빨리 생겼어요, 성탄이 형.
아, 내 신발보다 좋은 거 신었네.
저거 애들 국민 신발이야, 저거.
나는 신발이 없어 짝짝이로 신고 다니는데.
야, 저거 국민 신발이야. 없어? 우리도 저거 한 두 컬레 있어.
<laughs> 애들 저거 국민 신발이야,
우리 집에도 있어.
어?
그잖아요.
늘려서 주세요.
저거 한 두 컬레 있다니까 우리 집도.
얘도 올라가겠네, 근데 어쨌든.
올라갔어. 아, 근데 한 경기 더 해야 되잖아.
갔어. 아니야.
동강.
한 경기 더 해야 된대.
어, 동강.
다 올라갔네. 벌써 다 올라갔다.
이기겠지, 동강도.
어.
다행이다. 아, 벌써 다 올라갔다.
아.
올라갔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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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네, 벌써 다 올라갔네.
근데 현민이 형 치트키네, 치트키.
어, 너는 뭐야, 왜 이렇게 보고 왔어?
<laughs>
너요?
그러니까 우리 뿌역끼리 한이 뭐 씨 너무
나 게임하네.
지금 온 거야?
할 말 없어.
네, 아, 그렇죠. 저쪽에.
그리고
그래.
아, 있었어?
우리는 이번 대회가 빡세.
예, 예.
네 형은 봤어.
아, 그래요?
응.
그래도
88도 씨발 맨발이 대회야.
미쳤지. 거기서 여기까지 이거 있다고 올라왔네.
야, 얘 이거 지금 이제 32강이야 이제.
그치, 미치지 않는 이상 안 오르지.
16강?
우리 여기 예선하고 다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아직 안 했어요, 우리.
근데 다른 팀들이 있어.
아니, 씨, 5분 어떻게 아이, 그 안에 지금 먹고 사지.
아, 그 팀들은
2등이 32강 하고 와야 돼.
잘했네, 잘했어.
아, 잘했네.
한 번 더 할 데뷔.
1대 0인가 지금?
아니, 2대 1.
우리는 안 걸렸어.
아, 2대 1로 이긴 거야?
예.
언제 하세요?
아, 잘했네.
하셨어요?
나 한 번 이겼어요.
아직 안 해.
하셨어요?
에이, 브로.
이기셨죠? 어때요?
몰라.
은태가 밥상 차려놓은 거에 서 있기만 했어.
치트키!
서 있기만 했어.
치트키!
아, 현민이 형 치트키, 치트키.
예. <laughs>
<laughs>
미안해, 반칙 써서.
현민이 존재가.